안녕하세요. 골든클럽입니다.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 서원입니다. 서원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. 아, 상한가에 안착을 못했네요. 아, 밀려서 내려와서 지금 이십칠 점 팔칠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, 우선 이란 제재, 미국의 이란 제재의 수혜주로 떠올랐습니다. 이제 동가공업체인데 이란 철강하고 철광석, 알루미늄, 구리 이런 광물들 수출을 좀 막으려고 하고 있죠. 미국에서 이란 제재 관련주들 오르는데, 근데 이제 실제로 서원이 관련된 수혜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고부가가치 동 제품인데, 고부가가치, 그러니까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, 서원이. 어, 뭐 이란에서 생산하는 제품들하고는 좀 다르죠. 그러니까 그래서 이란에서 수출을 하던 안 하던 간에 실질적으로 서원에서 수혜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찾기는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. 그것하고는 관련이 없을 것 같은데, 어, 뭐 다행인 거는 순익 증가세가 기업 실적이 괜찮아요. 이런 회사들은 이익이 꾸준합니다. 왜냐하면 차별화된 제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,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중장기적으로 한 번씩 시세를 줄 때가 있어요. 지금이 모멘텀을 타는 것 같은데, 자, 잘 보세요. 주가라는 건 관심을 뭔가 가져줄 이슈들이 생겼을 때 바닥권을 탈출할 수가 있어요. 저평가 종목들이 아무리 저평가되어도 매력이 될 수 있는 이슈 코드가 없으면 수급이 안 들어와요. 서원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지금 지난번에 한번 구리광산에서 이슈가 있었었죠. 음, 해프닝이 있었었죠. 그런 해프닝에서도 한번 움직였었고요. 어쨌거나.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이란 제재 관련돼서 움직였어요. 자, 이걸로 등락은 있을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오르지 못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발굴이 되는 거죠. 이런 과정에서 실적도 제가 볼 때는 한번 베팅해 볼 만하고, 그래서 이거를 그냥 단기적으로 쫓아다닌다는 거는 의미가 없고 실수익 건지기도 어렵고요. 어, 저는 오히려 좀 밀려 내려오면은 중장기 시각에서 그냥 그렇게 큰 종목은 아니라 고액 투자할 건 아니고 소액 정도로 중장기 관점에서 가져가면 어떨까? 음, 한번 가면은 또 이천 원 넘게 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수익률 꽤 되잖아요. 밑에서 잡으면. 만약에 천삼백 원, 천삼백 원권에서 잡는다고 생각을 하, 하자고요. 천삼백 원권에서 잡아서 뭐 한 육 개월 보유해서 이천이백 원 정도에 매도를 한다. 육 개월 동안에 칠, 팔십 퍼센트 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? 그러니까 우리가 종목들 이렇게 보고 할 때 너무 막 당장 수익이, 수익에 급급해가지고 안 나요. 그렇게 해서 수익이 안 나요. 단타 치는 부분들은 작은 금액을 가지고 아주 공격적으로 계좌, 아주 작은 금액이기 때문에 그거 뭐 그냥 다 날려줘도 별로 의미 없는 정도 수준? 아, 그런 거 아주 아주 공격적으로 짧은 매매들 하는 게 맞는 거고, 오히려 애매한 투자보다는 어, 좀 시각을 멀리 보면서 그 가능성에다 베팅해 나가는 게 나중에는 차곡차곡 쌓이는 게 훨씬 더 큽니다. 그래서 뭐 이슈가 있고 테마가 있다 그래서 그때그때 뒤따라만 다닐 건 아니라고 보고, 어, 이런 식의 좀 투자들도 생각을 하, 하고 하신다면은 오히려, 어, 투자 인생에 있어서는 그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. 이 정도까지 분석해서 설명드립니다. 골든클럽이었습니다.